나눌 말씀은 마태복음 6장 5절에서 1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6장 5절에서 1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한 절씩 교독한 후에 마지막 13절 말씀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또 너희는 기도할 때에 외식하는 자와 같이 하지 말라. 그들은 사람에게 보이려고 회당과 큰 거리 어귀에 서서 기도하기를 좋아하느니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들은 자기 상을 이미 받았느니라. 너희는 기도할 때에 네 골방에 들어가 문을 닫고 은밀한 중에 계신 네 아버지께 기도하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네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또 기도할 때에 이방인과 같이 중언부언하지 말라. 그들은 말을 많이 하여야 들으실 줄 생각하느니라. 그러므로 그들을 본받지 말라. 구하기 전에 너희에게 있어야 할 것을 하나님 너희 아버지께서 아시느니라. 그러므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함께 읽어야 합니다. 함께 13절 함께 다시 읽어보겠습니다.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 마태복음 6장 5절에서 13절까지의 말씀을 가지고 하늘에 계신 나의 아버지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기도에 대한 예수님의 가르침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외식하는 자와 같이 기도하지 말아야 한다라고 말씀하시며 또 중언부언하지 말아야 한다라고 기도에 대해서 가르쳐 주십니다. 그리고 그뿐만 아니라 우리가 더 정확하게 더 바르게 기도할 수 있도록 기도의 모범을 제시해 주셨습니다. 우리는 이것을 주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다. 그래서 주기도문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시간에 우리가 주기도문의 모든 내용을 다룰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가장 핵심이라고 할 수 있는 부분을 살펴보려고 합니다. 우리는 누군가와 대화를 할 때에 대화의 내용, 우리가 어떤 내용으로 대화를 하느냐 보다 우리가 누구와 대화를 나누느냐, 그것이 더 중요합니다. 제가 아무리 이 정치와 경제, 이 문화, 이 모든 내용을 다 아우르는 대화의 주제를 가지고 그 이야기할 거리들을 가지고 있다 할지라도 그 이야기를 가지고 4살 된 저희 아들에게 가서 이야기한다면 그 대화는 별로 의미 없는 대화가 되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기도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이 기도도 우리가 어떤 내용으로 기도하느냐 보다 더 중요한 것은 우리가 누구에게 기도하느냐, 그것이 더 중요합니다. 우리와 기도를 통해 교제하시는 이가 누구인가를 정확하게 아는 것이 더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말씀하시며 우리의 기도의 대상에 대해 먼저 말씀하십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께 우리가 기도해야 한다라는 것을 말씀하시는 것이죠. 우리는 오늘 말씀 가운데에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라는 부분을 하늘에 계시다라는 것과 우리 아버지라는 것으로 우리가 분리하여서 살펴보려고 합니다. 먼저 하늘에 계시다라는 것은 하나님의 존재에 대한 설명입니다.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 어떤 분이시길래 우리는 그분께 나아가 기도해야 하는가? 그것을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라고 할 때에 하늘이라는 것은 복수 형태로 표현됐습니다. 하늘들에 계시다라는 것이죠. 근데 이 하늘을 한 개, 두 개 이렇게 규정 지을 수 없기 때문에 이 하늘들에 계시다라는 것은 실질적으로 모든 하늘에 계신 아버지다, 이렇게 이해하는 것이 정확한 이해인 것 같습니다. 즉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은 모든 하늘에 계신 하나님이신데, 모든 하늘에 계시다라는 것이 무엇이냐면 하나님은 모든 하늘의 주인이 되시다. 그리고 뿐만 아니라 그 모든 하늘 아래에 있는 것들의 주인이 되신 그 모든 세상을 다스리시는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떤 바라는 것이 있을 때 그것을 누구에게 들고 나갈 수 있습니까? 그 바라는 것들을 이루어 줄 수 있는 존재에게 부탁하는 것이 맞는 이치입니다. 우리의 기도도 그렇습니다. 우리에게 있는 모든 아픔과 어려움들, 우리의 모든 간구하는 것들을 우리가 누구에게 가지고 나가야 합니까? 그 모든 것들을 이루실 수 있는 분에게 기도하는 것이 맞습니다. 창세기 18장 14절 말씀에 여호와께 능하지 못한 일이 있겠느냐? 마태복음 19장 16절 말씀에도 사람으로는 할 수 없으나 하나님으로서는 다 하실 수 있느니라. 아멘. 성경의 곳곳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는 능치 못함이 없으신 분이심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계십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능력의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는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문제를 해결하실 수 있다는 그 능력이 있으신 분이시라는 사실을 우리가 믿고 확고한 신뢰를 가지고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그분이 아무리 능력이 많으신 분이시라고 해도 나와 상관이 없으면 별로 의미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 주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너희는 기도할 때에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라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성경 말씀 가운데는 수많은 사람들이 등장하지만 그 사람들 가운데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주기도문으로 너희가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라 말씀하시기 전에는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를 수 없는 상태에 있었습니다. 성자 하나님이시나 이 하나님의 본체이신 예수님께서 내가 너희의 아버지가 되어 주겠다. 너희가 기도로 나에게 나아올 때에 나는 너희의 아버지가 될 것이다 선포하시는 것입니다. 모든 하늘과 하늘 아래 있는 것들의 주인 되시는 하나님께서 나의 아버지가 되어 주시기를 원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한 그 하나님이 우리의 아버지가 되시기 때문에 우리의 모든 기도에 대해서 그 아버지가 가지고 계신 모든 능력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모든 간구를 좋게 이루어 주실 선한 심 가운데로 이루어 주실 것이라는 그 소망을 우리에게 지금 전해주고 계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성경 말씀 가운데 하나님을 항상 아버지라 부르셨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예수님께서 딱 한 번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지 못하는 그 장면이 나타나는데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실 때입니다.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그렇게 고백하시는 예수님의 그 이야기를 우리가 기억할 수 있습니다. 십자가의 저주 아래에 있을 때 예수님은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지 못했습니다. 이 저주 아래 놓인 자는 아무리 성자 하나님 예수님이라 할지라도 저주 아래 놓인 상태에서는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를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저주 아래 놓인 우리를 위해 아들을 보내셨고 그 아들로 말미암아 이제는 우리도 저주에서 속량되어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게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아들 삼아 주신 그 은혜 가운데로 들어오게 하신 것입니다. 사실 하나님의 아들이 된다는 것은 우리가 단순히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를 수 있게 되었다, 그런 차원의 수준이 아닙니다. 갈라디아서 3장 26절 말씀에 너희가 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아들이 되었으니, 갈라디아서 4장 6절 말씀에 너희가 아들이므로 하나님이 그 아들의 영을 우리 마음 가운데 보내사 아빠 아버지라 부르게 하셨느니라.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우리를 자녀 삼으셨고 그 증거로 우리 마음 가운데 보내주신 그 성령께서 그 성령으로 하여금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라 부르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있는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성령이 우리 안에 내주하시고 내주하시는 성령께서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자녀됨을 깨닫게 하시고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라 고백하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고백하는 것은 성령의 내주하심이 있는 자이며 그에게 성령이 내주하실 수 있는 근거로 그 예수 그리스도의 속량하심이 있다라는 증거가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는 것은 우리가 단순히 죄사함 받았다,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다 칭함을 받았다라는 것보다 더 높은 차원의 은혜를 누리는 것입니다. 죄인이 의롭다 칭함을 통해 의인의 신분을 받게 되는 것도 너무나 큰 은혜임이 분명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이 그 죄인을 의인으로 부르시며 자녀 삼아 주셨다는 것은 하나님의 모든 사랑하심과 보살펴 주심이 우리에게 임하게 되는 더욱더 수준 높은, 더욱더 차원 높은 수준의 은혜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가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고백하는 것은 성자 하나님의 중보자 되심과 성령 하나님의 내주하심, 성부 하나님의 자녀 삼으심, 그 삼위 하나님의 역사하심의 은혜 가운데로 들어갈 수 있는 증거가 되는 것입니다. 결국 우리는 기도할 때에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름을 통해서 이 삼위 하나님의 역사하심과 삼위 하나님의 은혜 베푸심의 그 가운데로 들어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분당하나교회 성도 여러분, 기도하는 가운데 능력의 하나님을 만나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또한 기도하는 가운데 삼위 하나님의 역사하심으로 말미암아 누리게 되는 하나님의 자녀됨의 그 풍성하고 수준 높은 은혜 가운데로 들어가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말씀을 통하여 기도에 대하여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분은 능력의 하나님이심을 믿습니다. 모든 하늘과 땅의 주관자 되신 하나님을 더욱 신뢰함으로 기도하게 하시옵소서. 또한 하나님, 우리가 날마다 기도함으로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 되심을 매일매일 누리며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삼위 하나님의 나를 향한 역사하심이 내 입술에 하나님 아버지라는 고백을 통해 하나님을 날마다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 시간 주신 말씀 생각하며 기도합니다. 첫째로 하나님, 하나님의 능력을 더욱 신뢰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늘에 계신 하나님이 우리의 기도를 들으신다는 것을 굳게 신뢰하며 이루실 줄로 믿고 이미 주신 줄로 믿고 감사하며 기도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둘째는 하나님, 우리의 기도함으로 말미암아 아버지 되신 하나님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는 입술의 고백을 통해 삼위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누리기 원합니다. 우리 두 가지 기도 제목으로 기도하신 후에 우리 각자의 기도 제목으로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